HMC투자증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MC투자증권은 현대차 그룹의 증권사입니다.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121선을 돌파 이후에 자, 지속적으로 이렇게 양봉의 흐름으로 차트 주가가 움직인다는 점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죠. 자, 음봉이 거의 없죠. 차트를 보시게 되면 자, 그만큼 힘의 세기가 항상 시가보다는 자, 높게 위치에서 종가가 마감된다는 거죠. 자, 양봉으로 주가가 계속 움직이면서 자, 최근 들어서 거래량까지 이렇게 유입되는 모습, 자, 상당히 자, 긍정적인 부분이다. 자, 라는 점을 자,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전일 같은 경우에 지수가 자, 50포인트 가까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자, HMC투자증권 자, 양봉 흐름으로 마감했죠. 자, 주가가 더 이상 5일선 지지를 바탕으로 자, 주가가 빠지지 않으려는 성질을 보이고 있고요. 자, 5일선이 강력한 그만큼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다. 자, 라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HMC투자증권 자, 금일도 5일선 지지 바탕으로 해서 4% 이상 자, 이렇게 상승하는 자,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전고점 라인이죠. 자, 이 라인을 자, 이렇게 벗겨냈죠. 오늘 이런 라인을 한번 벗겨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여전히 유효하다. 반드시 자, 충분히 2만원 라인까지도 자, 어느 정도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 이런 종목이다 자, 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물론 2만원 근처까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첫 번째로 자, 전반적인 시장이 안정돼야 되죠. 자, 금융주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 직접적으로 연동되는 모습을 보이는 업종이 증권업종이기 때문에 자, 전반적으로 시장이 먼저 안정되어야 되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자, 증권 업종이 강세가 자, 이루어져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뭐 자통법 시행에 대한 그 추가적인 멘트라든지 아니면 뭐 소형 증권사의 M&A라든지 자, 이런 부분이 증권업의 자, 투심을 자극한다면 충분히 자, HMC투자증권 상승 파동 충분히 이어갈 거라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재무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재무구조를 한번 살펴보니까 자, 그동안 흑자세를 유지했지만 자, 적자세를 돌아서는 모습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자, 전반적으로 증권업이 자, 증시가 안 좋아지면서 자, 불황이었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적자폭이 자, 이렇게 확대되는 모습을 일시적으로 자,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부채 비율은 한 405% 수준이고요. 유보율이 200% 수준으로 업종 대비해서는 조금 낮은 유보율 자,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다 라는 점을 자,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뭐 증권업종의 불황은 자, 일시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그 성장성 측면에서는 뭐 큰 의미는 없고요. 자, 재무구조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무난한 재무구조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다 라는 점을 자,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HMC투자증권에 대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 궁금하신 분들은 2008년 주주자료 게시판으로 가셔서 HMC에 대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 자, 꼭 확인하시고 매매에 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대응 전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보유자분들은 5일선 이탈 전까지는 끝까지 홀딩하십시오. 5일선을 타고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5일선 이탈 전까지는 홀딩으로 대응하시고, 반등 시 자, 목표가 19,500원, 2만원 근처죠. 이쪽 잡고 19,500원 라인에서 밀린다면 절반 수익 실현하시고 나머지는 5일선 이탈 전까지 홀딩하자. 이렇게 대응하시면 자, HMC투자증권 큰 무리 없는 대응 전략으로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자, 반등 없이 5일선 이탈한다면 절반 수익 실현 당연히 해야 되겠죠. 자, 이 금일 제가 1,000원은 자, 매물대를 지금 돌파하고 있는데 돌파 못하고 다시 주저앉아 버린다면 주가는 실망 매물로 인해서 주가가 한 차례 더 아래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자, 5일선 이탈 전 반등 없이 5일선 이탈 전까지 이탈 시에는 절반 수익 실현 하시고 나머지는 21선까지 충기적으로 홀딩하시면 자, 되겠습니다. 신규 매수자분들도 자, 이렇게 21선 근처, 자, 동그라미 치 21선 근처에서 자, 3분할 매수 전략 자, 충분히 가능하다 자, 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MC투자증권이었습니다. 검색창에 증권정보 채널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100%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자, 국내 최대의 증권 카페로 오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카페에 오셔가지고요. 자, 좌측의 게시판을 한번 보시게 되면 자, 가장 먼저 발견할 수 있는 게시판이 자, 이렇게 회원 주식 추천 게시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회원 주식 추천방에 한번 가보시면요. 자, 하루에도 수십 종목씩 자, 이렇게 추천글이 많이 올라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하루에 수십 종목씩 추천방에 글이 올라오고요. 자, 장중에 리딩 그리고 마감 후에 AS까지 자, 신속하게 이렇게 해주시는 제야의 고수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투자자분들은 증권정보 채널로 오셔가지고요. 회원 주식 추천방에 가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게시판을 조금 더 내려보겠습니다. 조금 더 내려보시면 자, 고수대기 공부방이라는 게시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고수대기 공부방 게시판은 초보 동영상 강의 그리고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자, 이렇게 두 챕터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초보 동영상 강의 게시판을 한번 가보시면 자, 주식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부분에 대해서 자, 일목요연하게 동영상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같은 게시판을 가보시면 자, 전반적인 매수와 매도의 기법 위주의 강의들이 자, 동영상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내가 부족한 부분에 가셔서 자, 이렇게 동영상 보시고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게시판을 조금 더 내려보겠습니다. 조금 더 내려보면 자, UCC 동영상 분석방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UCC 동영상 게시판은 자, 장중에 회원님들이 자, 실시간으로 자, 종목 의뢰를 해주시는 부분을 통해서 저희가 장중에 UCC로 이렇게 종목 분석을 해드립니다. 자, 장중에 많은 분들이 올려주시고 저희도 하루에 30 내지 40 종목을 통해서 자, UCC 분석을 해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자, 이 UCC 분석에 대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저희가 하루에 30 내지 40 종목을 올려드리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의 종목이 자, UCC 분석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자, UCC 분석 방으로 오셔서 자, 검색란에 자, 내가 보유한 종목을 검색을 해보시면서 자, UCC 분석 자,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증권정보 채널은 100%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자, 국내 최대의 증권 카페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검색창에 증권정보 채널 자, 이라고 치셔서 자, 카페에 오셔가지고요. 자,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고 자, 건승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